안녕하세요, 유희왕입니다. 오늘은 패왕과 패왕 그리고 패왕과 패왕 이 4명의 duel을 같이 보시도록 할 텐데요. 이제 패왕하고 패왕이 태그를 짜서 하는 duel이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름하여 패왕 4명이죠. 그럼 잠깐 한번 duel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보고 싶어 하셨던 패왕 4명의 duel입니다. 과연 어느 쪽이 이길지. 일단 4명이 다 같은 덱을 쓴다는 것이 되게 흥미롭고, 그리고 저 또한 패왕 덱을 맞췄기 때문에 자, 누가 이길지.
跡形残らず全てぶっ倒す。うん。
상대 패왕이 이길지 우리 패왕이 이길지.
跡形残らず全てぶっ倒す。
역시 말투 역시 똑같습니다.
うん。
던
デュエル。
duel입니다. 자, 제가 선공을 잡습니다. 메타모르포트를 뒷면 수비 표시로 한 뒤 카드 4장을 엎어두도록, 5장을 엎어두도록 하겠습니다. 5장을 엎어둔 뒤 턴을 end해줍니다. 상대 패왕이 턴.
邪 魔立ては許さん。俺 のターン。
방해하는 자는 용서치 않는다. 나의 턴!
ドロ
Draw! 하는 상대 패왕.
ー。いでよ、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이블 히어로 헬블러드를 소환하는 상대.
手札より魔法発動。
이어서 마법카드 이머전시 콜을 발동해서 에어맨을 가져오는 패왕입니다.
いでよ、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で召喚。
이어서 이 카드를 제물로 땅의 제왕 그란마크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는 패왕.
モンスター効果発 動。
이어서 땅의 제왕 그란마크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상대 몬스터 또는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제외시킬 수 있죠.
バトル。
이어서 배틀입니다.
行け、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ク。
땅의 제왕 그란마크를 저를 직접 공격하는데요. 2400의 데미지를 받는 저입니다.
ターンエン ド。
그리고 턴을 end하는 패왕.
見せてみろ、お前の力を。俺のターン。
자, 우리 편 패왕이 턴.
ドロ
카드를 뽑는 패왕. 과연 제가 엎어둔 카드를 쓸지?
ー。いでよ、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이블 히어로 헬블러드를 소환하는 패왕입니다.
魔法発動。
그래서 마법카드 죽은 자의 소생을 발동.
いでよ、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이블 히어로 헬블러드를 상대의 묘지에서 불러오고요.
魔法発動。
그래서 마법카드 이머전시 콜을 발동해서 에어맨을 가져오는 우리 편 패왕.
魔法発動。
이어서 마법카드 다크 콜링을 발동! 페인은
いでよ、モンスターを融合召喚。
사제왕 그로모스와 메타모르포트를 융합해서 이블 히어로 다크 가이아를 융합 소환하는 우리 편 패왕.
いでよ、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で召喚。
이어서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까지 일반 소환으로 공격 표시로 소환합니다. 완벽한 전술이네요. 이어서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의 몬스터 효과 발동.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이 카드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엘리멘틀 히어로 한 장을 가져올 수 있죠. 하지만 이블 히어로를 가져오는 패왕.
バト ル。
이어서 배틀입니다.
行け、モンスターで攻撃。
자, 이블 히어로 다크 가이아로 상대 몬스터를 공격하는 우리 편 패왕.
これ式。
700의 데미지를 맞고 몬스터 한 파괴됩니다.
行け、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ク。
이어서 에이얼 이블 히어로 헬블러드로 상대 몬스터를 공격하고요.
行け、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ク。
이어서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으로 상대 패왕을 직접 공격! 1800의 데미지를 받는 패왕.
これ 式。
라이프는 순식간에 13,200까지 떨어지고,
手札よりモンスター効果発動。
이어서 고즈의 효과를 발동하는 상대.
いでよ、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자, 자신이 데미지를 받았을 때 고즈를 이 카드를 패서 특수 소환할 수 있고, 그 데미지를 받을 만큼의 토큰의 공격력을 특수 소환할 수 있는 패왕이죠.
モン スター効果発動。
공격력은 1800으로 소환됩니다.
カードをセット。
카드를 세트하는 우리 편 패왕, 그리고 턴을 엔드하는 우리 편 패왕입니다.
ター ンエンド。邪魔立ては許さ ん。
방해하는 자는 용서치 않는다.
俺のターン。
나의 턴!
ドロ
카드를 뽑는 상대편 패왕.
ー。いでよ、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で召喚。
땅의 제왕 그란마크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는 상대 패왕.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이어서 땅의 제왕 그란마크의 몬스터 효과, 이 카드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상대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파괴할 수 있죠.
バト ル。行け、モンスターで攻撃。
이어서 배틀입니다. 땅의 제왕 그란마크로
これ式。
이블 히어로 헬블러드를 공격해서 2100의 데미지를 입고 몬스터 파괴되는데요.
行け、モンスターで攻撃。
이어서 고즈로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을 공격하는 상대방 패왕.
これ式。
역시 한 번 더 데미지를 받는 우리 편 패왕입니다. 900의 데미지를 입고 에어맨은 파괴되죠.
カードをセッ ト。
이어서 카드를 세트하고 턴을 엔드하는 상대편 패왕.
ター ンエンド。
자, 제 턴입니다. 카드를 뽑아줍니다. 고즈가 나왔네요. 여기서는 뭐 이블 히어로 다크 가이아가 여기서 제일 공격력이 높기 때문에 배틀을 일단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블 히어로 다크 가이아로 상대 몬스터를 공격! 700의 데미지를 받는 상대 패왕. 그리고 몬스터는 파괴되고, 자, 이대로 턴을 엔드를 해주겠습니다.
邪魔立ては許さ ん。
방해하는 자는 용서치 않는다.
俺のタ ーン。
나의 턴!
ドロ
카드를 뽑는 상대편 패왕.
ー。いでよ、モンスターを特殊召喚。
카드 한 장을 제외하는 것으로 기가테스를 패서 특수 소환하는 패왕. 자, 여기서는 경유장을 쓰지 않습니다.
手札よ り魔法発動。
그래서 마법카드 이머전시 콜을 사용해서 클라이맨을 가져오는 상대편 패왕.
バトル。
이어서 배틀입니다.
行け。モンスターで攻撃。
기가테스로 제 몬스터를 공격하는데요.
モンスターをセット。
그래서 몬스터를 세트하고 턴을 엔드하는 상대편 패왕.
ターン エンド。見せてみろ、お前の力を。
보여줘봐라 너의 힘을.
俺のターン。
나의 턴!
ドロー。
카드를 뽑는 우리 편 패왕.
手札より魔法 発動。
아니 여기서 마법카드 다크 콜링! 이걸로 마리셔스 엣지와 땅의 지장 그란마크를 융합합니다.
いでよ、モンスターを融合召喚。
아라와레로 이블 히어로 다크 가이아! 공격력은 무려 두 마리 몬스터의 합계죠. 공격력이 5000입니다.
バトル。
마리셔스 해지하고 자, 그란마크를 융합해서 공격력이 5000인 이블 히어로 다크 가이아를 꺼내놓고 이걸로 상대 몬스터를 공격해서 엄청난 데미지를 주려는 전략인데요.
行け、モンスターで攻撃。モンス ター効果発動。
클레이맨을 수비 표지에서 공격 표지로 변경하고 4200의 데미지를 먹힙니다.
こ れ式。
그리고 클레이맨은 파괴되고
行け、モンスターで攻撃。
아직 한 마리의 이블 히어로 다크 가이아의 공격이 남아있죠. 이블 히어로 다크 가이아로 상대 고즈를 공격하는 우리 편 패왕.
これ式。
400의 데미지를 받고 몬스터는 파괴됩니다.
ターンエンド。
턴을 엔드하는 우리 편 패왕.
見せてみろ、お前の力を。
자,
俺のターン。 ドロー。
전반적으로는 아직 우리 팀이 유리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패왕이기 때문이죠.
手札より魔 法発動。
역시 다크 콜링을 꺼내드는 상대편 패왕. 이걸로 묘지에 있는 두 장을 융합하는데요. 자, 고즈하고 땅의 저항 그란마크를 융합해서 역시 상대편 역시
いでよ、モンスターを融合召喚。
이블 히어로 다크 가이아를 융합 소환합니다. 공격력이 5100입니다.
リバースカードオープン。トラップ発 動。
아, 하지만 우리 편 패왕 여기서 마법 함정카드 경유장을 발동. 이걸로 필드 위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파괴합니다. 하지만 우리 편 몬스터도 날아간다는 거.
手札より 魔法発動。
하지만 아직 남아있는 다크 콜링을 발동. 이걸로 패와 묘지에 있는 카드를 융합해서
見せてやろう。心の闇が作り出した最強の力の象徴。現れろ、イービルヒーローマリシャスデビル。
이블 히어로 마리셔스 데빌을 융합 소환하는 상대편.
いでよ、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で召喚。
하지만 아직 일반 소환을 하지 않았죠. 그란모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는 상대방 패왕.
バトル。
이어서 배틀입니다.
完全なる勝利を導く絶対的な力。その力の前にはあらゆるものが無力。砕け、エッジストリーム。
이블 히어로로 패왕을 공격하는 상대방 패왕.
これ 式。
마리셔스 데빌에 의해 3500의 데미지를 받는 우리 방 패왕.
行 け、モン スタ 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ク。
이어서 그란몰로 저를 직접 공격하는데요. 자, 우리 편 패왕 한 번 더 데미지를 받습니다.
これしき。
순식간에 역전이 된 상대와 우리 라이프 운명이 교차하는 순간이죠.
カードをセット。ターンエンド。
지금 상대방은 몬스터가 2장이고 저희 팀은 몬스터가 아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어떻게든 수를 써야 되겠죠. 일단 제 패에는 고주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허리케인을 발동을 해서 상대 마법 함정 카드를 전부 올리고 이어서 턴을 엔드를 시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상대 턴!
邪 魔立ては許さん。俺の ターン。
방해하는 용서천 나의 턴!
ドロ
카드를 뽑는 상대방 패왕.
ー。いでよ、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で召喚。
엘레멘터리 히어로 에어맨을 공격 표시로 소환하는 패왕입니다. 그래서 엘레멘터리 히어로 에어맨의 몬스터 효과 발동!
モ ンスター効果発動。
이 카드 효과로 덱에서 엘레멘터리 히어로 마리셔스 엣지를 가져오는 상대방 패왕.
バトル。
이어서 배틀입니다.
行け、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ク。
자, 그란몰로 저를 직접 공격하는 상대방 패왕. 여기서는 고주의 효과를 발동하지 않겠습니다.
行け、モンスターでダイレクトアタック。
이어서 엘레멘터리 히어로 에어맨으로 저를 직접 공격하는데요. 1800의 데미지를 맞습니다. 여기서 엘레멘터리 히어로의 공격이 통했기 때문에 저는 고주를 공격 표시로 특수 소환합니다. 제가 데미지를 맞았을 때 고주를 특수 소환할 수 있고, 이어서 고주의 효과로 데미지를 맞은 만큼의 공격력을 토큰을 한 장 소환할 수가 있죠.
完全なる勝利を導く絶対的な力。その力の前にはあらゆるものが無力。砕け、エッジストリル。
엣지 스토리! 하지만 아직 마리셔스 데빌의 공격이 남아있다는 거 몬스터는 파괴되고 데미지를 역으로 받습니다.
ターンエンド。
이거 턴을 엔드하는 상대방 패왕.
こいつは倒す。絶対に倒す。俺のター ン。
자, 우리 편 패왕과 저 지금 위기입니다.
ドロー。
이번에도 또 공격을 맞으면 질 수밖에 없는 상황. 과연 대책이 있을지?
カードをセット。
일단 경유장 한 장을 깔아놓는데요. 자, 다음 턴에 상대방 패왕이 몬스터를 소환한다면 저 몬스터는 전부 전멸입니다.
ターンエンド。構えろ。楽に死なせはしない。俺のターン。
자, 위계의 패왕과 저 상대방 패왕 드로우합니다.
ドロー。手札より魔法発 動。
자, 마법카드 이머전시 콜을 발동해서 에어맨을 고조하는 상대방 패왕.
バトル。
이어서 배틀입니다.
行け、モンスターで攻撃。
아, 설마 설마 했는데 몬스터를 소환하지 않고 그냥 공격을 하는 패왕. 이렇게 되면
モンスター効果発動。
자, 엘레멘터리 히어로 그란몰의 몬스터 효과. 공격한 몬스터와 그란몰을 패로 돌립니다.
完全なる勝利を導く 絶対的な力。その力の前にはあらゆるものが無無力。砕けエッジストリーム。
아, 이렇게 되면 3500의 데미지를 그대로 맞으면서 상대방 패왕의 승리! 그리고 저희의 패배가 되겠습니다. 아, 하지만 우리도 만만치 않게 듀얼을 했거든요.
その 程度の力で何をしようというのだ。お前の歌う正義では何も変えられん。
자, 막판에 그걸 깔아두기는 했는데, 정류장을 깔아두긴 했지만 역시 통하지 않은 패왕. 역시 장캐는 패왕에게 통하지 않는가 봅니다. 어쨌든 패왕하고 패왕과 패왕하고 패왕, 이 듀얼은 상대방 패왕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저희가 초반에 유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장세를 역전으로 만들어서 기적을 일으킨 상대방 패왕, 역시 패왕이라고 불릴만 하겠죠. 이상 유형TV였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